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24년 12월부터 25년 2월까지 descending triangle 지지를 만든 370에서 375 구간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봤는데 그 전에 모멘텀이 꺾였어요. 이번 증시 대응 전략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들고 있던 TSLL의 경우는 350달러 선 깨지는 거 보자마자 바로 전량 익절 진행했습니다. 지켜보며 다시 포지셔닝할 생각이에요. 지난주 딱히 테슬라의 악재로 작용할 만한 소식은 없었어요. 오히려 호재성 소식이 더 많았습니다. 인도 내에 전시장 위치로 뉴델리와 뭄바이를 선정하며 인도 내 13개의 중간급 직책에 대한 채용 공고도 냈었죠. 인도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 등 주요 모멘텀으로 작용할 만한 소식입니다. 그리고 XAI의 그록에 대한 발표도 있었어요. 머스크는 현존하는 AI 중 가장 뛰어난 성능을 가졌다고 평하기도 했습니다. 여러 호재에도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불확실성과 금요일 등장한 트럼프에서 시작한 침체 이슈와 관세 이슈에 더욱 민감하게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는 2주 전에 진행했던 것처럼 저가 매수를 다시 진행할 생각인데 그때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진행할 생각이에요. 일단 전저점 325 수준보다 저점을 낮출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먼저 테슬라 주봉 보시면 아래꼬리 길게 단 도지 이후 저번주 장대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결국 20주 이동평균선도 이탈하며 마감했습니다. 하락 중에 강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와 가격을 끌어올린 이후 장대 음봉이 나온 건데 이는 반등이 실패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상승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적어도 350 위에서는 마감했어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중장기적 추세가 훼손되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단기에서 스윙 관점에서는 한 번의 추가 하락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있어요. 제가 2주 전 테슬라 균등 분할로 저가 매수 진행했을 당시 가장 큰 근거로 삼은 점이 극단적으로 낮았던 RSI와 마켓 메이커의 패닉 셀 유도 후 물량 매집이었습니다. 모두가 보는 300달러는 주지 않는 선에서요. 실제로 반등이 나오면서 RSI의 과매도 상태는 해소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 자체로 매물 소화가 완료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반등이 제한적이었기에 여전히 매물 부담이 남아있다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RSI가 반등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을 동반하며 주요 저항선, 지금 테슬라는 적어도 370 이상이 되겠죠. 이 라인을 돌파해야 매물 소화가 확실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기 때문에 매도 압력이 여전히 크다고 봐야 하겠죠. 심지어 최근 2, 3거래일은 지수 대비 강한 흐름을 보여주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테슬라는 1차적으로 2주 전에 말씀드린 310에서 320 구간, 이탈한다면 300 부근까지 열어두고 볼 생각이에요. 대응 관점에서 보면 2주 전에는 균등 분할로 선제적인 진입 후 포지션 셋업 진행했었다면 지금은 철저히 의미 있는 매수 시그널 확인하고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이어질 자리에서 맥없이 꺾어버렸고 다시 하락하는 상황에서 저점을 예상하고 선제적으로 진입하는 것은 리스크가 매우 큽니다. 지금은 2주 전과는 상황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15분봉으로 보시면 최근 1주간 헤드앤숄더로 전개되다가 금요일 하방 발산이 나왔습니다. 일단 헤드앤숄더 목표가 수준까지 하락이 나온 상황이에요. 여기서는 단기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지만 350을 넘기지 않는 이상 재차 하락 전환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325 double bottom을 만들거나 기간 조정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아니고서는 저점을 한 번이라도 낮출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있어요. 상방으로는 적어도 350은 돌파해야 한다고 봐요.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셋업 잘하면 추세 크게 먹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성향에 맞는 전략 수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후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